해외선물 대여계좌 혹은 미니계좌 사용 중 누적 손실이 발생된 계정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나 작업 의뢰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증거금은 단 1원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500에서 2천만 원 수익이 나도록 작업을 진행합니다. 손실 계정을 빌려주신 것에 대한 커미션 20%를 지급해드립니다. 작업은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예전에 이용했으며 손실을 봤지만 지금은 안 하고 있다. 손실봤던 계정 그대로 놔두기보다는 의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도 매매하고 있고 손실이 크다. 여러분이 앞으로 매매해도 원금 복구는 힘들 것입니다. 업체로부터 샤이가 별로 좋지 않다. 악덕 업체로부터 최대한 뽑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억울하지 않으십니까?